안녕하십니까, 닥터까막눈입니다. 오늘은 이형협심증으로 내원하셔서 삼 년 가까이 재개치료 받으시고 호전되시는 분의 인터뷰를 올렸습니다. 이 우리나라에 최근에 이제 심혈관 질환으로 내원하신 환자분이 우리나라에도 많아졌고요. 제게도 찾아오신 분이 참 많아졌습니다. 어, 어떤 분은 이 가슴을 조이는 듯한 묵직한 통증이 어, 이게 어떻게 표현하셨냐면 코끼리 한 마리가 나를 이렇게 꽉 밟는 것 같다. 그런 어떤 무지, 무시무시한 통증을 느꼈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신 분도 계실 만큼 어, 위중하고 고통스러운 질환이 어, 협심증입니다. 협심증은 심장이 이렇게 태어나면 죽을 때까지 제 심장이 뛰잖아요. 그런데 이 심장에 뛰려고 그러면 심장이 근육이 움직이는데 많은 피가 필요하고 이 피를 받는, 그 공급해주는 어, 동맥이 있는데 이것을 관상동맥이라고 합니다. 근데 관상동맥이 막혀가지고 혹은 어, 혈관이 좁아지거나 경련이 일어나거나 이래서 어, 필요한 혈류량을 공급하지 못했을 때 협심증이라는 증상을 이제 어, 증상이 나타나는 건데요. 어, 사진에 보이는 것처럼 어떤 부분에 피가 공급이 안 되면 그가 괴사가 되니까 상당히 어, 위중한 질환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 중에 이형협심증이라는 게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협심증은 관상동맥의 혈관 지름이 어, 이렇게 좁아져 가지고 막 나타나는 건데, 이형협심증은 관상동맥의 혈관 지름이 정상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혈관의 경련처럼 어떤, 어떤 시점에 순간에 경련이 일어나서 어, 수축하기 때문에 거기에 혈류가 감소하거나 차단되는 경우를 말합니다. 이런 증상은 이제 술을 드시거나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나면 그 다음날 새벽에 나타나는 증상들이 많아서 제게 오신 이형협심증의 환자분들은 새벽에 이제 흉, 통증으로 갑자기 응급실을 불려가거나 실려가거나 이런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심장에 혈액을 공급해주는 관상동맥이 어, 조여들거나 경련이 일어나서 이제, 어, 심장의 통증을 호소하는 질환을 이형협심증이라고 하는데요. 대부분 새벽이나 아침에 눈을 떴을 때 나타나는 경우도 많고요. 술을 드시거나 또, 어, 담배를 피우는 사람에게 나타나는 분도 많습니다. 막상 닥치면은 무서, 무시무시한 공포감을 느끼게 되고요. 병원에 가시게 되면 니트로글리세린, 설하정이나 혹은 스프레이 등을 사용하는데 비교적 이런 치료에 잘 반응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형협심증을 진단하기 위해서는 뭐 심전도 검사라든가 경련 유발 검사, 심장 초음파 검사, 운동 부하 검사 등이 필요한데, 사실 이십사 시간 심전도 하는 것이 제일 유리한, 제일 잘 파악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동영상 인터뷰를 한번 보시고요. 이 인터뷰 속에 치료 내용이 들어 있습니다. 잘 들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처음에 제게 오신 게 십구 년 팔월 달에 오셨거든요.
예,
그러니까 지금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이니까 삼 년 반 전에 오신 거예요.
예,
처음에 이제 이렇게 오셨을 때는 어, 이형협심증 진단받고 이렇게 오셨고요. 어, 몸이 아주 싸한 느낌이 있으시다라고 얘기를 했고, 어, 니트로글리세린 사용하면은 혈압은 떨어지는데 증상은 별로 좋아지는 점이 없다.
예, 예,
그래서 이제 어, 대학병원에서 이제 이것저것 치료를 좀 받고 계셨거든요. 어, 그때의 상황하고 이제 지금 상황하고 이제 차이점을 얘기를 해봐야 되고요.
예.
또 하나는 지금 이제 이형협심증 증상이 있으신가 없으신가, 얼마 간격으로 나타나는지 그것도 좀 알아봐야 됩니다.
지금은 이형협심증 증상은 거- 없다고 어, 해도 될 상황입니다.
예. 아, 많이 줄어서 거의 없다고 잘 못 느끼시는 정도.
예, 예.
하지만 전혀 없진 않을 거 아니에요.
전혀 지금 한 칠, 팔 개월 전부터는 아예 없습니다.
아, 칠, 팔 개월 전부터는 거의 못 느끼시는 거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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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처음 오셨을 때는 어떤 증상을 가지고 대학병원도 가시고 진단도 받고 그러셨을까요?
그때는 이제 예, 심장 조이는 증상이 가끔 발생하고, 예, 그렇게 심할 때는 속이 그 뭐랄까 뒤틀리는 예, 예, 예.
심장 조이는 증상이 발생하고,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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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증상이 있고, 그다음에 새벽이나 이럴 때는 꼭 그 배 탈 때 멀미할 때처럼 출렁출렁하고 몸, 몸 전체가 예, 예.
예. 예. 아, 예. 아, 몸 전체가, 예, 예.
그리고 그런 정도는 아니더라도 평상시에는 어깨나
예.
그다음에 등 이런 데가 아주 심하게 뭉치거나 예, 그런 증상이 오거나 그렇고요.
아, 예. 음, 네, 예, 예. 예.
그리고 저녁에 잘 때나 그럴 때 조금 증상이 약하지만 그런 증상이 있을 때는 이제 누워서 못 자고 엎드려 있어야 되고, 예, 예, 엎드려 있어야 되고, 예, 예.
어, 누워서 못 주무시고 엎드려 계셔야 되고, 어, 그럼 힘드셨겠는데. 예. 그럼 이제 지금 대학병원 치료하고 저희 치료랑 같이 이제 하신 거거든요. 예.
대학병원은 그 한 육 개월 정도 약, 약을 계속 복용하다가 예, 예, 중단을 하고 그 다음부터는 대학병원은 전혀
네. 대학병원에서 복용하다가, 예. 아, 그럼 초기에 한 육 개월만 대학병원 치료 받으셨고, 그러고 나서 이제 기능학 치료 이쪽으로 주로 하신 거네요.
예, 예, 예,
즉, 지금 이제 생각하시기에 제가 여러 가지 방법을 시도를 계속 바꿨어요.
예,
아, 사실 이제 일반적으로는 몇 가지를 종합해서 시도를 하는데, 어, 이제 몸에 안 받는 분들이 있거든요.
예,
어떤 약물이라든가 이것에 부작용 나신 분도 있고, 또 제가 수액 치료하려고 할 때도 수액을 못 맞으신 분도 계시는데, 생각하시기에 어떤 치료가 제일 효과적이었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을까요? 이것은 이제 개인적인 의견을 묻는 거예요. 저의 시선하고 이제 환자분의 시선하고 다를 수 있는데, 환자분이 느끼시기에 내가 어떤 것을 따라서 해봤더니, 혹은 어떤 행동을 했더니, 어떤 약제를 먹었더니, 어떤 비타민을 먹었더니 몸이 제일 나아진 것 같다.
예.
이거 사람마다 다를 수 있거든요. 어떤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이제 그 어, 원장님이 어떤 그 상, 그러니까 몸이 어쩔 때 어떤 걸 투여했다라고 말씀을 안 해주셨잖아요.
음. 예. 예, 예. 말씀, 예, 예.
그래서, 예, 그래서 제가 어떤 때 어떻게 좋아졌는가 그거는 그 정확히는 잘 모르겠는데 다만 이제 올, 예, 올해 예, 한 봄부터 그런 증상이 거의 이 사라졌고요.
음. 예. 네. 예. 아, 예. 예.
그리고 그렇다고 해서 어, 작년이나 재작년에는 그런 증상이 많이 있었느냐 그런 건 아니고 예, 제가 어, 그 대학병원 약을 끊었던 이유가 그 훨씬 약 먹, 먹는 것과 상관없이 훨씬 몸이 좋아졌기 때문에 아, 이, 이대로 가면 좋아지겠다는 어떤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일단은 약을 중단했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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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졌으니까, 아, 예. 음. 예, 예, 예. 예.
그러면서도 이제 가끔 한, 한 달에 한 번 정도 증상이 어, 한 일 년 정도는 그렇게 진행이 됐었어요.
네. 예.
그러다가 그 다음부터는 이제 뭐 어, 삼 개월, 오 개월 점점 약화됐기 때문에 예,
음. 네. 예. 이제 일반적으로는 이제 이렇게 오신 분들에게 수액치료 할 때 기본적으로 마이어스라는 약물이 들어가야 되는데, 어, 마이어스를 못 만드시는 거예요.
예,
맞고 나면 어, 더 불편하다고 이렇게 호소하시는 분이 가끔 있으신데, 그러니까 이제 마이어스 조합에 마그네슘이라든가 뭐 어떤 경우는 비타민 B라든가 어떤 경우는 비타민 C에 알러지 증상처럼 막 나타나신 분들이 있는데, 이런 분들에게 이걸 못 쓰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일반적으로 협심, 이형 협심증으로 오신 분들에게 사용한 제제를 저희가 못 썼어요. 그리고 이제 이 제제를 계속 그 못 쓰는 제제, 제가 제, 약물, 약품, 어, 비타민을 몇 가지를 확인을 한 거예요, 그동안. 그래서 그걸 빼고 나머지 조합으로 이제 계속 하려고 하다 보니까 말씀을 드릴 수가 없, 없는 상황이 벌어진 거죠.
예,
왜냐하면 이제 말씀을 드리면 약간 nocebo 효과가 이렇게 나타날까 봐서. 그래서 이제 어떤 경우는 플라세보 효과가 나타나는 경우도 있고 nocebo 효과가 나타나는 경우도 있는데, nocebo 효과가 나타날까 봐서 이제 말씀을 못 드립니다 라고 이제 말씀, 그 이 얘기를 하고 제가 이제 이렇게 계속 말씀 안 드리고 기록만 하면서 이렇게 치료했었거든요.
예, 예,
근데 이제 결국은 어 이제 여러 가지 것 중에 제일 잘 맞은 것은 알파 리포익산하고요, 어, 글루타치온 주사하고 히스파겐스 주사 세 가지가 부작용이 없이 잘 맞았어요. 이 조합들을 여러 다른 조합도 썼지만 메인으로 사용한 조합은 이제 이 조합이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예,
어찌됐든지 삼 년 넘게 치료를 받아주셨기 때문에 병원에 오신 횟수로만 따지면 한 백오십 회 되시거든요.
예,
이 오랜 시간 동안 이제 먼 거리 이렇게 치료 받아주셔서 무척 감사하고요. 보통 한 삼십 회에서 사십 회 사이에 치료가 끝났어야 되는데 이제 몇 가지 알러지 증상이 발생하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이제 용량도 못 높이고 막 피해간이라고 시간이 좀 많이 걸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예,
오늘 인터뷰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이형 협심증이라도 어, 치료할 수 있는 이제 방법은 있는데 이제 많은 분들이 이걸 모르시기 때문에 기능학 병원 안 가고 계시거든요.
예.
그래서 이 영상을 잘 활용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어, 저 역시 어, 이형 협심증으로 진단받은 적, 진단받고 받은 적이 있었고, 그래서 그 당시에는 이제 기능의학을 잘 모를 때여가지고 아내에게 빨간 적포도주를 사와라, 포도주 사오세요 라고 이렇게 이제 요, 요청한 적이 있었는데, 지금은 술을 사용하지 않고도 치료할 수 있습니다. 저는 어 제가 이제 기능의학 공부를 열심히 한 이유 중에 하나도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또 제, 제, 저의 협심증을 치료하려고 하는 이것도 있었고요. 지금 당장은, 어, 지금 상태는 기능의학 치료로 완전하게 나았다라고 자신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능의학 병원을 협심증이나 변이협심증으로 치료받고 계신 분이나 진단받으신 분이 계신다 그런다 그러면 가까운 병원에서 기능의학 의사도 만나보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닥터까막눈이었습니다.